안녕하세요, 묘룔룰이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소식 들고 왔습니다. 11월 27일 업데이트에서 전설 등급 넉다운 쉴드가 삭제되었습니다. 삭제 이유는 뉴캐슬과 라이프라인의 overbalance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해당 문제가 해결되면 추수감사절 이후에 돌아올 것이라고 합니다. 해당 업데이트 이후 새로운 무기 모드 아이콘이 추가되었습니다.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추가되다가 삭제된 경우가 있어서 그냥 듣고 넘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라이프라인에게 치명적인 버그가 발견되었습니다. 파쿠르나 짚레일을 사용 중인 아군에게 라이프라인의 DOC를 사용하면 해당 경기가 끝나기 전까지 고장나는 버그입니다. 야생 보색이라는 이름의 보색 스킨이 유출되었습니다. 해당 스킨은 야생 발키리, 야생 밴티지와 함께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주증강 이벤트 스킨 목록이 유출되었습니다. 실물 스킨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며 전설 스킨은 알터, 크립토, 호라이즌, 매드매기, 옥테인, 시어, 얼터네이터입니다. 에픽 스킨은 로바, 시어, 레이스, 플랫라인, 스카우트, 프라울러, 피스키퍼입니다. 인게임 상점에 블랙 프라이데이 상점이 추가되었습니다. 영웅 파편 150개로 랜덤 근접무기 2개를 획득할 수 있으며 아직까지 해당 상점에 버그는 발견된 것이 없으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에이펙스 홀리데이 상점이 열렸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내시 인형과 장패드 같은 에펙 공식 굿즈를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한국에서 가장 빠르게 에펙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